계속해서 스타 예감 리아 킴이 부릅니다. 위대한 약속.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겐 마음의 위안이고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겐 마음의 위안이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아, 저것이 산이 그렇게 가는군요.
계속해서 가을을 담은 목소리 추가열 씨의 무대입니다. 소풍 같은 인생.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오랜만에 왔구나. 말 발전에 대한 그 오늘 끝나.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어머님, 금혼식 축하드립니다.
금혼식 축하드려요. 예, 저희가 중국에 온 지 벌써 10년째가 돼가는데요. 이렇게 멀리 있어서 찾아뵙지도 못하고 자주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벌써 내일이 금혼식이라니까 또 아쉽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저도 장인 장모님 뵌 지 벌써 근 30년이 다 돼갑니다. 그때도 뭐 정장하셨는데 앞으로도 더 정장하시게 또 잘 건강에 잘 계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앞으로 한 30년 더, 30년, 40년 더 사셔야죠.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 나름대로 멀리 왔지만 건강도 주의하고 그다음에 뭐 할 수 있다면 뭐 좀 더 많이 벌어서 다시 좋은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또 한국으로 또 되돌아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쭈, 찐, <laughs> 快乐。
祝爸爸妈妈金婚快乐，身体健康，万事如意。